4강 멤버, 아, 별로네. 아, <laughs> 하필. 하필. <laughs> 하필. 하필. <laughs> 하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맨시티랑 리옹전 챔스가 있었죠. 근데 진짜 맨시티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새벽 4시에 보고 있었다가 눈이 썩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인상 깊은 건 스털링. 스털링이 하늘로 갑니다 였죠. 하늘로 갑니다. 잉글랜드 팀인데 이때가 스털링을 살 때가 아닌가 싶어서 지금 2억밖에 없지만 스털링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COC 오카로 가자. 그냥 무난하게. 자, 이걸로 갑시다. 저희는 돈이 없으니까 COC 오카 가자. 돈이 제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요? 하늘로 갑니다.
스털링 한번 하루만 7번 쓰고, 린가드는 14번이잖아요. 스털링 왔으니까 오늘은 스털링이 주인공이야. 한수요.
경기 시작됩니다.
느린데? 자, 스털링 공 잡았습니다. 스털링이 돌파력은 최고죠. 느린데? 카드를 꾸진 거 써서 그런가?
많은 한국 팬들이 이곳 올드 트래포드에 방문하셨을 텐데요.
애슐리 형이 진짜 좋아요.
프리미어리그를 전파하고 해도
아, 좋았었어요. 스터리지 왼발.
타이핑 좋았는데요. 열렸죠? 슛!
린가드는 스털링이 뛰길 기다립니다. 오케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스털링 느리다. 스털링이 주인공인 거 알고 있구만. 라임 스털링. 라임 스털링. 오! 아, 이 다리 사이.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스털링. 아, 스털링 왜 이렇게 아놀드한테 씹혀 먹냐? 리버풀 팀 보잖아? 다 현재 팀에다가 제라드를 넣은 거야. 무조건 바이날둠이 없거나 무조건 핸더슨, 파비뉴, 제라드. 스털링. 아, 병 진짜.
웨이날두 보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아, 왜 이렇게 난잡하냐 얘네 팔. 얘네 팔 다 부러버리고 싶어. 미패를 왜 이딴 거로 한 거야. 수아레즈다.
받아놓고 슛!
상대는 상대의 집중력 확인. <laughs> 내가 진 거는 확실히 해야지.
자, 웨이나이드 좋은 그래 슛!
스털링. 아, 욕심이었죠? 린가드 헤딩. 아, 세세뇽. 제라드 중거리. 어? 스털링 뜁니다. 스털링. 이번에 오른쪽 풀백 누구지? 한 명은 제낄 수 있지 않을까? 아, <laughs> 진짜 한 명도 못 제끼네. 이 시즌은 적어도 사지 마세요. 이 시즌이 너무 좀 꾸진 것 같아. 적응도 1대만 써도 느낌이 있는 게 있는데 이건 느낌이 하나도 없어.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스털링. 아, 무슨 패스가 여기까지 왔죠? 린가드! <laughs> 준비됐어, 루니가 뛰죠?
린가드의 볼터치. 루니.
스털링. 아, 너무 스털링한테 나 몰아주려고 한다. 그냥 루니로 찾아. 나 스털링 버려 이제. 스털링은 개인주의야.
주변을 둘러보며 공받.
오케이.
퍼디난드 이런 센스가 있죠.
오, 오, 춤춘다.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잉글랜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애슐리 형. 스털링 살리다가 나까지 죽고 있네.
아.
라힘.
스털링 찔러줍니다.
그냥 불러봤어.
패스.
오케이. 다니엘. 스투리찍 따.
자, 핀다면은
스털링은 축구를 한다. 축구를 한다. 스털링. 뭐해? <laughs>
영 움직입니다. 스터리지인데요. 슈팅!
이 새끼 오늘 왜 이러지? 0.2? 지가 슛 다 하고 지가 맞고 지가 또 다 하고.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그대로 위험 지역에서의 수비.
스털링 공 잡았는데요. 이렇게 와, 아니 이 스털링 보니까 엉덩이가 없네. 스털링은 엉덩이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킹 기회. 루니가 움직입니다.
라힘. 아. <laughs>
잘 넘겼어요.
에잇! <laughs> 이거지. 야, 축구를 이렇게 해야지.
해결합니다.
린가드가 한번 보여줬죠? 야, 축구를 이렇게 해야지 임마. <laughs> 어? 와, 우리 주장 린가드가 스털링에게 한 수 가르쳐주네요.
키퍼가 타이밍을 잃지 않았어요.
오케이. 기회 좋다.
웨인 루니.
스털링!
라임 스털링.
스털링! 오, 오! <laughs> 패널이다, 패널.
페널티킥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laughs> 패널이지. 오. 안 되겠다.
페널티킥이 주어집니다. 박스 안쪽에서의 반칙 역시 찍었습니다.
스털링!
라이언 긱스 보입니다.
아씨. <laughs> 발자취다. <laughs> 아, 개빡치네. 어디를, 씨, 내 모니터에 와. 야, 진짜 스털링 하나만 없었어도 이기겠는데. 또 컨텐츠를 스털링으로 아, 진짜. 반대살을 해가지고 월콧.
박스 안쪽에서 쳐버리고 슛!
와, 오전 0패 실화야? 저희 사람이 아이디 불러주세요.
아싸. 감독 모드 할 거야.
아, 그래요. 사람이 진짜 맞기가. 아, 닉네임이 감독 모드 할 거야라고? 아, 미안해요. <laughs> 잠깐만, 어떡하지? 아, 2대1 하자고? 아, 그래, 2대1 하자, 야. <laughs> <laughs> 야, 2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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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 야, 어딨어?
예.
2대1 하세요, 둘이. 아우, 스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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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털링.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땄다.
잘 넘겼어요. 로잉 패스.
아, 진짜로. 저런 거 들어가지 않나, 보통? 지금 연패가 중요한 게 아니야. 5경기 무득점이란 게 중요한 거지, 스털링이. 옵산가?
박스 안쪽에서 접어내고
아, 이건 넣지.
열렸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워할
야, 너무 힘들다. 오늘 피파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오케이. 왼발로 쏘면 들어가냐? 아, 씨발, 왼발잡이였구나, 너. 너 왼발잡이였던 거야? 스털링 자기 자꾸 오른발 쓰잖아요. 걔 사실 자기도 지가 왼발잡인지 모르는 것 같아. 해결책을 알았어요. 스털링은 왼발잡이였다. 어제도 오른발로 쏴서 못 넣은 거야. 그거 왼발 쏘면은 들어가요. 이겼다. 2명 이겼으니까 2승. <laughs> 2명 이겼으니까 2승이에요. 경기는 6전이니까 6전. 아, 재밌었습니다. <laughs> 오늘 스털링 살리기 내가 죽은 걸로. 내가 바로 파는 거는 이게 처음인 것 같아. 1억 3천. 바보들이 지금 살려고 줄지어 있죠? 걔 똥멍청이들이에요, 저거는. 스털링으로 여러 경기 액땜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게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 <laughs> 또 걸어 나오네. 아. 황선홍? 아씨. 헉! 헉! 타랍이야? 아이씨.